다운 져 다운 져 뒤에도 있는데 뭐야 야뒤뒤 뒤야 야뒤았 뒤에 아니 나탄탄 자체가 없다 근데 많이 봐서 어제 필이 없어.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신아, 아, 맞라 좀. 아, 이따 봐. 어 다른 데또 있다 이거 다른 애들 왔거든 나살려 와봐 나살리고끼맞자좀 빼자 뒤로 어 빼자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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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일로 좀만 뒤로 오 여기 아늑하리 아늑하다, <웃음> 아늑하다. <웃음> 맞았어? Yeah. 먹어도 되나? 것또 있어 이거 총알 자체가 없네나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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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없냐 너? 에너지 없어? 어. 나 여기서 키만 채우고 다와가거든 잠깐만 찬찬이 i 빠 찬찬이 r e 찬찬이 r e 찬찬이 오빠, 찬찬이 오빠, 찬이 오빠, n g 오빠, 찬이 오빠, e 이 오빠, 찬이 오빠, 찬이 오빠, 찬 어디 있니? 한번 위에 있어? 있어? 아, 이거? 어. 어.